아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숨곡주에 이어 어, 국화주를 지금 요즘 계절에 흔한 어, 국화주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화는 건강에 좋을 뿐 아니라 향도 좋고 어, 여러 면으로 또 술의 맛을 살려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어, 준비해야 될 것은 쌀하고 어, 물, 이제 누로 어, 국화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국화 하면은 국화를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아요. 영 점 이 퍼센트, 영 점 일 퍼센트만 함유를 해도, 어, 지금 그 우리 주세법에서, 어, 국화주로 인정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쌀 이 담간 걸 보여주기 전에, 어, 국화를 어떻게, 에, 술을 빚기 위해서 준비하는지를 먼저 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국화를, 에, 지금 꽃을 따가지고 말린 꽃이 되겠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께서, 어, 집으로 배송되신 그 꽃이 되겠는데요. 여러분 술량에 따라서 이 꽃은 이제 술량이 많으면은 많이 여야 될 거고, 어, 작으면 작게 여야 돼요. 그러니까, 어, 영 점 일 퍼센트 내지는 이 퍼센트 정도를 넣으면 되고요. 또 많이 넣는다고, 어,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어, 향만 살리고 성분만, 어, 잘 살려내면은 우리, 어, 우리 충청도 지방에서 이제 많이 빚어먹는 우리 가향주가 되겠죠. 가향주. 우리 그 가향주를, 어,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의 건강도 챙기고, 그 다음에, 어, 향도, 어, 누리면서 오늘 이렇게 그 국-, 국화주를 빚어보게 돼요. 국화하면은 옛날에 그 왕실에서도 궁중 요리에도 국화를 지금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. 어, 기록에 보면은, 어, 국화 약으로도 활용했을 뿐더러, 어, 그 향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음식에 이 많이 사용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은, 어, 우리 그 선생님께서 국화를, 어, 엮고, 어, 향을 내기 위해서 지금 주전자에, 어, 끓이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주전자에다가 꽃을 엮고 그 많이 끓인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. 한 오 분 정도 많이 소비가 된다 한 오 분 정도 끓이게 되면은 그 좋은 그 우리가 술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그 이 우리가 오늘은 잎반죽을 하게 돼요. 그 잎반죽을 하게 되는데, 이제 잎반죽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겠지만은 이 국화를 우려낸 물로 그 잎반죽을, 그 물로 잎반죽을 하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걸 보시면서 그 제가 이렇게 술을 빚어보니 이 꽃차하는 선생님들인데 자문을 좀 많이 받으면 좋아요. 도움을 받으면은. 그러면은 그 꽃이든, 어, 약초든 최대한 향을, 어, 잡아낼 수 있는 분들이 이제 꽃차 하시는 분들이 아니겠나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저희도 역시 술은 하지만은, 어, 꽃차하는 선생님들인데 많은, 어, 자문도 얻어가면서 이제 술을 빚습니다. 지금 그, 어, 꽃이 굉장히 잘 우러나면서 아주 맛있는 그 국화, 어, 차로, 어, 변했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예, 아주 노란 색을 띠면서 아주 우리가 즐겨 마신 그 국화, 어, 차가 만들어졌습니다. 이 물을 가지고 이 그 미리, 어, 쌀을 분쇄해 놓은 이 쌀가루에다가 엮고 이걸 갖다가 반죽이라고 그래요. 잎반죽, 잎반죽이라 범벅이라고도 하고요. 그러니까 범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주의해야 될 점이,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이 쌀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집에서 직접 빚기 위해서는 이 쌀을 불려 가지고 아마 방앗간에 가게 되겠죠. 방앗간에 가서 어, 어떤 방앗간에 한 세 번 정도 내려가 채를 쳐주는 집이 있고 그렇지 않는 집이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세 번 내려온 걸 오늘 우리 선생님 하는 식으로, 어, 채에다가 어, 곱게 쳐가지고 이 달인 국화물로, 어, 잎반죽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그 맛있는 술을 빚을 수가 있어요. 오늘 그 지금 그 여러분들한테 전달된 그 레시피에 보면 국화주 맵쌀 오백 그램이라 했어요. 맵쌀. 지금 여기 그 맵쌀 그 오백 그램을 불린 이 쌀을 지금 체에다 고이치고, 그 다음에 국화를 우려낼 때 오백이면은 이거는 잎반죽이기 때문에 물을 세 배수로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세 배수. 그러면은 얼마가 돼요? 일 점 오 리터가 되겠죠. 일 점 오 리터를 이 주전자에다 끓이면서, 어, 일 점 오 리터에 일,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화를 넣고 차를 우려서 이제 이 범벅을 하게 되면은, 어, 굉장히 이제 여러분들 국화주를 빚는 최고의 그 밑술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.
자, 지금 현재 국화를 우린 물이 지금 이, 이 안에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께서 주의해야 될 점이, 이 항상 그 물을 끓일 때는 팔팔 끓는 물로 해야 돼요. 그리고 이 술을 어, 지금 이게 반죽을 하기 위해서 이 주전자를 밖에 내려 가지고 어, 끓이지 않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나중에 문, 붓는 물이 식게 되겠죠. 어, 그렇게 되면은 이 반죽이, 좋은 이 반죽이 만들어질 수 없어요. 그러니까 항상 이 주전자에다 물을 끓이면서 이렇게, 예, 골고루 물이 그 전달될 수 있도록, 어, 이렇게 부어 주시면은 아주 맛있는, 음, 국화주를 만들 수 있는 오늘 밑술을 빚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고-, 아주 골고루, 이 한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뜨거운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, 에, 혹시 어린이들이 집에 계시는 분들은 그 어린이가 접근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그 옆에서 누가 한 분이 도와주면 좋아요. 어, 아저씨들 같은 경우에 아줌마가, 아줌마가 빚는 분에게는 아저씨가 이렇게 골고루 부어주시면은 아주 이 부드러운 그 잎반죽이 만들어진 겁니다. 잎반죽은 골고루 치대가지고 멍어리가 없게 최대한 풀어주세요. 그 여러분들께서 우리 한국의 음식은 손맛이에요. 어, 제가 이 잎반죽을 할 때 치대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 제가 술을 많이 이제 욕심을 내 빚다가 보니 그 도배집에서 쓰는 그 드릴로 이걸 한번 개봤어요. 절대 맛이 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께서는 술이나 음식을 만들 때 한국의 요리나 한국의 술은 우리의 손맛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 가향주는 집집마다 빚는 사람에 따라서 맛이 다소 틀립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께서, 어, 이 기계나 뭐 이런 걸 사용하지 마시고 우리 그 조상님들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물려준, 어, 열 손가락과 두 손으로, 어, 술이나, 어, 음식을 만들 때, 어, 굉장히 그 좋은, 음, 술이나 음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어, 최대한 많이 치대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게 서서히 익어 들어가요. 이 가루가 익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저 품온 십오 도 미만, 그러니까 이 온도계를 꼽았을 때 십오 도가 넘어서게 되면은 신술로 형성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체계, 최대한 차게 식히라, 이제 이 얘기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우리 한국 그 저 전통 장류를 만들 때 에, 그런 속담이 있죠. 어른들의 저 전해오는 말에 장은 무슨 물에 빚으라? 혹시 아시는 분 그, 그 머리 메모해 두시고요. 장은 눈물에 담그라 그랬어요. 눈물이 아니고 산에서 눈이 내려 그 물로 담그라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눈물은 차가워요. 손을 이렇게 되면 굉장히 차갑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발효는 장이든 술이든 최고 차가운 데 시작을 해야 됩니다. 그럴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맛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죽을, 어, 좀 최대한 식혀주세요. 그러니까 이걸 뭐 한두 시간 식혀도 됩니다. 그렇다 해가지고 에어, 에어컨을 틀어놓고 선풍기를 틀어놓고 이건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선풍기를 틀어놓게 되면은 이 수분이 날아가 가지고 나중에 너무 이게 뻑뻑하게 말라버려요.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건 좀 피하시면서, 어, 이렇게 반죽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요 똑같은 이 그 다라가 있으면은 마주 엎어 가지고 하셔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그 뭐 비닐이나 이런 걸 갖다가 깨끗한 비닐을 갖다가 덮어 가지고, 어, 한 두세 시간 뒤에, 어, 술을 빚게 되면은, 어, 굉장히 그 맛있는, 어, 술이 만들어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제 충청도 하면은 이 가향주 꽃으로 만든 술이 너무 많아요. 아, 그렇기 때문에, 아, 우리 여기 오늘 보시는 그 분들 꼭 이 국화주를 한번 빚어보세요. 빚어보고 맛있으면 저에게 전화 주세요. 그리고 저희한테 한 잔 보내줘도 됩니다. 어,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한번, 어, 빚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께서, 어, 메타를 갈아가지고 오백 그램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이 반죽을 했습니다. 여기다가 지금 현재 최대한 차갑게 식혔습니다. 이 십오 도 지금 아주 차갑습니다. 이, 이 지금 밑술 자체가 차갑고, 이다가 누룩을 칠십오 그램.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께서 이제 집에서 술을 빚을 때, 어, 제가 좀 이해가 쉽도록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쌀을 갖다가 십 킬로그램를 갖다가 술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, 어, 죽으로 했을 때는 물을 세 배를 부으면 돼요. 세 배를 죽으로 했을 때. 그러니까 익반죽 같은 경우는 세 배를 부으면 되고, 떡으로 했을 때는 이 배수로 부어주면 됩니다. 두 배를 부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누룩은 몇 프로를 넣느냐. 쌀 전체 양, 그러니까 불리기 전에 그걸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십 킬로그램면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누룩을 넣으면은 최고의 맛있는 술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걸 너무 저 메모해 놓지 않고 인터넷을 검색을 하다가 보면은 요새 인터넷 상에도 어, 배를 엮는 그 이어가지고 술을 빚는 이런 기록도 막 지금 올라와 있어요. 어, 그렇게 되면은, 어, 그 공례라든가, 어, 좋은 맛을 만들어가는 데는 굉장히 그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늘, 어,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, 어, 쌀 십 킬로그램의 경우에 물은, 어, 고두밥은 일 점 오 배, 떡은 이 배수, 그 다음에 죽은 삼 배수. 요거는 꼭 머릿속에 두세요. 이걸 잘 이용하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최고의 명주를 빚을 수 있어요. 이제 여기서 벗어나게 되면은 그 좋은 술을 빚을 수가 없고, 누룩도, 어, 우리가 술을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술이 안 될까봐 누룩을 살짝 살짝 더 여요. 절대 그거 하지 마시고, 어, 십오 퍼센트만 그 누룩을 넣게 되면은 그 곡물에서 그 전분으로 효모가 십오 퍼센트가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생존 음식이 있기 때문에, 아, 충분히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시면은, 음, 지금 현재 그 누룩이 많이 보이질 않아요. 어, 빚을 때, 아, 누룩이 좀 작은 것 같아. 이래가지고 조금 더 엮고 더 엮고 이러는 것이, 어, 여러분들께서 술 맛을 망치는 거리고, 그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, 어, 집에 그 전달된 날아간 그 저, 레시피를 보시고, 어, 술을 빚으면은 굉장히 아마 좋은, 음, 그 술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, 어, 참고하시고 같이 또 열심히, 어, 이 반죽 지금 누룩 엮고 치대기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음. 어, 여러분들께서, 어, 지금 몇 분 정도 이렇게 혼합을 해줘야 되냐, 누룩을 넣고 이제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어, 최고의 술맛을 내는 데는 이십 분 내 삼십 분을 이 술과 같이 놀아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, 어, 지금 요, 요걸 약 한 삼십 분 정도 우리가 선생님께서 잘 지금 혼합해 주셨어요. 지금 여러분들께서 항아리에다가, 예, 용기에다 지금 입항을 하고 있어요. 어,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점이 음식은 차분하게 일을 해야 되겠죠. 그래야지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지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지금 용기 겉부분이나, 어, 입구 쪽에 최대한 안 붙게, 어, 이어주시는 것이 바로 그 우리 그 음식 만드는, 어, 명인의 자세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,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안 붙이게 연다는 게 쉽지는 않고, 그러나 여러분들이 음식은 마음을 다스리는 거거든요. 마음을 다스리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차분하게, 어, 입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용기에 에, 반죽들이 많이 묻게 돼요. 어, 요거 잘 보시고, 지금 여기에 손에 이게 끓고 있는 게 알뜰 주걱이죠. 요즘 알뜰 주걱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알뜰 주걱으로, 어, 용기를 깨끗하게 긁어서, 예, 항아리에 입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제 그 어른들의 그 얘기 중에 그 술을 용기를 깨끗하게 다루는 사람은 예쁜 딸을 얻는다 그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 용기를 다룰 때도 최대한 깔끔하게 예쁘게, 어, 이렇게 좀 달아주시면, 어, 더욱 맛있고, 어, 좋은 술이 나올 걸로 봅니다. 자, 아마 우리 그 작은 선생님이 아마 예쁜 딸을, 음, 잘 못 놓을 것 같은 예감이 들기도 해요. 이래가지고 아, 여러분들께 또 주의해야 될 게, 이 이제 이제 항아리 입구에 입항을 하다 보면은 이 반죽이 묻게 돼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쉽다 해가지고 집에서 쓰던 행주로 이걸 갖다가 닦으면은 행주에는 세균들이 많이 묻어 있어요. 어, 절대 행주는 쓰지 마시고, 요즘에 여기 그, 그 그릇점이나 요새 뭐 그 마트에 가시면은 이 키친타월 같은 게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이 자, 자연으로 만든 키친타월 요걸로 쓰고 버려 주시면은 이 항아리를 잘 관리할 수 있는 그 요령 중에 하나가 아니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 반죽을 해놓고 위에 지금 누룩가루를 뿌려요. 누룩가루를 뿌린 이유는 이게 이제 술이 발효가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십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정도에서 집에서 발효를 시키게 되겠죠. 그러게 되면 이 술이 예, 지금은 품은 십오 도지만은 이제 발효가 시작이 되게 되면은 거의 실내 온도에서 한 오 도 정도 상승을 합니다. 막 이렇게 불을 떼지 않아도 이끌잖아요. 그, 그, 그렇기 때문에 그, 그, 스, 그, 스, 저, 스모그 현상이 생겨요. 물이 생긴다, 이거죠. 그러면은 이 물이 여기 올라왔다가 이 내벽을 타고 내려가게 돼요. 그러게 되면 이제 이 균들이 타고 내려가게 되면은 이 술이 식은 맛이 잡힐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누룩을 넣게 되면은 그 효모 자체가 균들도 채, 저, 어, 더 막아주면서 그 좋은 그 균들을 더 생성해줘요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께서, 어, 그 밑술을 빚을 때, 어, 최대한 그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요래 가지고 그 지금 하얀 이 면보를 씌우고, 면보를 씌우실 때 이 어떤 집들은 한 겹을 씌우는 사람이 있어요. 한 겹. 한 겹보다 여러 겹으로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참고해야 될 게, 지금 어떤 데 술 빚으라 하면은 이다가 비닐을 씌우는 게 있어요. 비닐. 비닐 씌우게 되면 이 술 다 망칩니다. 술이 식어져요. 여러분들께서 혹시 참고하세요. 어, 집에서 이제 가을이라 청국장 많이 하실 거예요. 이제 청국장하고 청국장 시루나 용기 위에다가 비닐을 덮지 마세요. 그러면은 백 퍼센트 그 청국장은 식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 뚜껑 위에 좀 무게감이 있는 그 용기를 눌려서 최대한 산소가 적게 들어가게 하는 것이, 어, 최고의, 어, 술을 빚는 방법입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, 어, 충청도에서 많이 빚어먹는 이 국화주를 이렇게 같이 빚어 보셨어요. 어, 여러분들께서 빚었다 해가지고 이 용기를 이 집안에 아무 데나 보관하지 마시고, 어, 여러분들이 생활하기 제일 좋은, 어, 따뜻하고, 뭐 따뜻하다가 너무 뜨거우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되는 공간에다가, 어, 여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생활하시면은 여기에 이틀 지나면은 이 발효가 되고 삼 일째는 완전히 발효가 돼요. 그러면 그다가 이제 다시, 어, 여러분들 이제 오늘 그, 어, 덧술하는 방법을 이제 그, 어, 그 다음 주에 공부하게 되겠는데, 어, 그때 동일하게 아마 삼 일 뒤에 될지 아마 여기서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. 어, 삼 일 뒤에 덧술하게 될지 일주일 뒤가 일주일 뒤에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, 어, 잘 따라하게 되면은 그 여러분들이 좋은 가향주를 빚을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그 먼저 숭곡주 할 때도 말씀을 드렸죠. 어, 이, 이 플라스틱 용기보다는 항아리가 더 좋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, 어, 돈이 많으면은 뭐 돈 십만 원짜리 항아리 한 개 여러분들 보내드릴 수 있는데 뭐 예산도 그렇고 이래가지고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 플라스틱을 하는 하고 이건 볼 수가 있어요. 발효가 되는 걸 보-, 이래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항아리 볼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이걸 해식간에, 아, 여러분들이 집에 항아리가 있으면 항아리에다가 바로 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, 요거는 조금 해가지고 여러분들 관찰하시면서 아, 술이 이렇게 발효가 되는 걸 하면은, 어, 더욱더 좋은 그 요번에 교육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 우리 거기, 에, 우리 충청도의 대표적인, 에, 국화주 오늘 이렇게 밑술을 같이 빚어 보셨습니다. 아, 함께한 여러분들께, 아, 고맙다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 뵙겠습니다.